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산회계 2급 이효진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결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오늘 결산 부분에서는요, 감가상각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감가상각이란 어떤 거냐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산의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이 유형자산과 혹은 무형자산의 취득원가를 일정 기간에 걸쳐서 합리적으로 배분해서 비용으로 인식하는 것을 저희가 감가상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처음에 만약에 비품을 샀어요. 노트북을 샀어요. 그럼 비품으로 회계 처리를 해요. 현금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죠. 자, 그럼 비품은 자산이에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컴퓨터를 사지 않고 노트를 샀어. 문구를 샀어. 그러면 소모품 B가 될 거고 현금이 되죠. 자, 둘의 차이점은 뭐예요? 첫 번째 거는 자산이고요. 두 번째 건 비용입니다. 자, 우리가 비용이 많다. 그러면 세금을 조금 낼 수 있죠. 자, 수익에서 비용을 빼면, 자, 비용을 빼면 이게 뭐가 되나요? 우리가 이익이 되는데 비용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세금을 적게 내는 효과가 있어요. 자, 그런데 똑같이 돈을 주고 샀는데 자산. 근데 컴퓨터도 사실 1년 가지고 있고 2년 가지고 있고 3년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가치가 하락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계속 자산으로 둔다? 그럼 우리는 돈은 돈대로 쓰고 비용은 인정을 못 받으면 세금은 세금대로 내야 된다. 자, 이런 중복되는 게 있으면 사람들이 과연 자산을 구매하려고 할까요? 자, 지금 뭐 노트북이라고 설명을 드렸지만 기계장치 막 몇 억짜리를 구입을 하는데 세금은 세금대로 내고 몇 억은 몇 억대로 들여서 기계장치를 구매하고, 물론 기계장치를 사서 우리가 제품을 더 많이 만들어서 매출을 더 많이 만들게 된다면 괜찮지만 우리 기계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노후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합리적인 방법으로 배분을 해서요, 기간별로 비용을 추가적으로 인식을 하는 게 감가상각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비품을 샀다. 그래도 차변에 감가상각비, 자, 이거는 암기예요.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 자, 이렇게 무조건 분개를 해요. 자, 차변의 감가상각비, 대변의 감가상각 누계, 시험 문제의 기말로 많이 출제가 되고요. 그냥 암기하셔도 돼요. 차변에 비용 나오고요. 대변의 누계액이에요. 근데 이 감가상각 누계액은 앞에서 우리 앞강에서 대손충당금 봤던 것처럼 짝꿍 있습니다. 비품의 짝꿍, 건물의 짝꿍, 기계장치의 짝꿍, 차량 운반구의 짝꿍, 짝꿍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짝꿍을 정확하게 찾으셔야 되고요. 그거 뒤에 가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유형자산의 감가상각을 하려면 이 요소가 필요한데 합리적으로 배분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올해 1,000원 해야지, 내년에 2,000원 해야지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닙니다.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대로 할 거고, 취득 원가, 내가 얼마에 구입했는지 잔존가액, 뭐 1,000원이 있는지 0원이 있는지 문제에 나올 거고요. 내용 연수 몇 년 동안 내가 합리적인 방법으로 감가상각을 할 건지 그 연수까지 모두 다 문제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감가상각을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많이 볼 수 있는 건 정액법과 정률법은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정액법은 매년 동일한 금액으로 감가상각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이 돼요. 자, 내용연수가 5년이다. 5년. 근데 취득원가가 10만 원이다. 잔존가액이 없다면 우리가 5년을 10만 원, 10만 원으로 매년 2만 원씩 5년 동안, 그럼 하면 10만 원이죠? 감가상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감가상각을 한다는 건 분개 어떻게 하죠? 차변의 감가상각비, 대변의 감가상각 누계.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감가상각을 하는 게 정액법입니다. 자, 특징은 매년 매년 똑같이 무조건 2년 2만 원씩이에요. 5년 동안 2만 원씩이고요. 이 2만 원은요, 1년분입니다. 1년분. 내가 이 유형자산을 가지고 있었던 시점부터 1년분이에요. 그래서 1월 1일 날 구매를 했다. 그러면 이 2만 원이 전체적으로 다 감가상각비가 되겠지만 아니다. 7월 1일 날 구입했다. 7월 1일 날 샀어요. 라고 한다면 6개월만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2만 원 전체적으로 받을 수 없고요. 12분의 6, 그러니까 나누기 2 해서 여러분들 10,000원만큼만 감가상각비 계산하셔야 돼요. 이것도 뒤에 가서 다시 문제 풀어볼게요. 자, 두 번째 정률법입니다. 자, 이번에는 잔존가액 대신 뭐가 생겼죠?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해 줄 거고요. 자, 내용연수 대신 뭘 곱해 줄 거냐면 상각률을 곱해 줄 건데, 자, 문제에서 어떻게 다 주어집니다. 취득원가 주어질 거고요. 감가상각 누계액 주어질 거고요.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차감한 금액을 뭘로 곱한다? 상각률도 나올 겁니다. 그래서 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연수합계법은 자, 여기까지는 어디랑 동일해요? 정액법과 동일합니다. 자, 그런데 뭘로 곱해줄 거냐면 내용 연수의 합에 잔존 내용 연수라고 해서 여러분은 만약에 1년, 2년, 3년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내용 연수가 3년이에요. 자, 그러면 이걸 다 더하면 얼마예요? 4, 6이죠? 6이 됩니다. 자, 6이 되면 내용 연수의 합은 6이 되고요. 지금 현재 잔존 내용 연수 3년 혹은 2년, 1년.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곱해주는 게 이 부분이 지금 계산한 연수 합계법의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산량 비례법은요. 자, 똑같아요. 정액법과 마찬가지로 근데 어떤 거랑 곱해줄 거냐면 내가 총 10,000개를 생산할 거야. 근데 실제로 생산한 게 2,000개네. 자, 총 예정 생산량에서 내가 실제로 단계 생산한 그 생산량을 여러분들이 분모 분자에 넣어서 계산하는 게 생산량 비례법입니다.
자, 회계처리 보도록 할게요. 1월 1일 취득한 건물의 취득원가가 10,000원이래요. 잔존가액 0원이고요. 내용연수 20년입니다. 정액법으로 감가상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년이고 10,000원에서 잔존가액 0원입니다. 자, 그러면 얼마예요? 500원이 되겠네요. 자, 500원만큼 여러분들이 분개할 건데 차변에 무조건 감가상각비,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액 나올 겁니다. 자, 이 누계액 실기 가서 다시 보겠지만 지금 건물에 대한 거기 때문에 건물의 짝꿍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두 번째 1월 1일 취득한 기계장치의 취득원가는 10,000원이고요. 잔존가액 0원이고요. 내용연수 5년입니다. 정률법으로 감가상각할 거예요. 자, 정률법으로 감가상각할 거면 내용연수 상관없죠. 뭐 필요하죠? 상각률이 저희는 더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계산하실 때요. 10,000원. 자, 그리고 뭐 빼야 돼요? 감가상각 누계액 빼야 되는데 안 나왔네요. 그럼 여기서 바로 0.451을 곱하시면요. 4,510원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회계 처리할게요. 차변의 감가상각비, 대변의 감가상각 누계액이고요. 자, 여기서 나오는 감가상각 누계액은 기계장치 짝꿍의 감가상각 누계액이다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나오는 회계 처리에 취득일이 좀 달라요. 7월 1일입니다. 자, 건물의 취득원가 10,000원이고요. 잔존가액 0원이고요. 내용연수 20년에 정액법으로 하겠습니다. 자, 정액법은 20년에 10,000원에 잔존가액 0이니까요. 자, 그러면 500원인데 우리가 1월 1일에 가지고 있었으면 500원이겠지만 이 부분이 1년분이기 때문에 자, 뭘 해줘야 돼요? 월할 계산하셔야 됩니다. 1년은 12개월이고요. 7월부터 12월까지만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6개월이죠. 자, 6개월로 나누시면 250원만큼만 감가상각비 처리하시는 거예요. 차변의 감가상각비, 대변의 감가상각 누계액이고, 자, 얘는 건물을 취득해서 우리가 감가상각한 거기 때문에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 누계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7월 1일 날, 자, 여기도 7월 1일 날 중간에 샀네요. 기계장치의 취득원가 10,000원이고요. 자, 정률법으로 할 거기 때문에 우리 잔존가치 필요 없고 내용연수 필요 없고, 자, 감가상각 누계액은 안 나왔네요. 상각률로 바로 곱하겠습니다. 자, 그럼 10,000원을 바로 상각률로 곱하면 4,510원인데, 자, 여기서 1년분이 4,510원이기 때문에 7월 1일, 자, 얘는 7월부터 12월까지가 총 6개월이 되죠. 자, 그럼 얘도 곱하기 12분의 6을 하시면 얼마인가요? 좌변에 2,255원이 감가상각비로, 대변에 2,255원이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무형자산의 감가상각 볼게요. 자, 앞에서는 유형자산 봤는데 이번엔 무형자산이죠. 유형자산과 무형자산을 굳이 구분하는 이유는 감가상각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자산의 추정 내용 연수 동안 체계적인 방법에 의해서 상각화돼. 자, 여기까지는 유형자산과 동일해요. 동일한데요. 법령이나 계약에 정해진 경우를 제외하고는 우리가 내용연수가 20년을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초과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정액법, 정률법, 연수합계법, 생산량 비례법 다 사용 가능해요. 가능한데 합리적인 상각 방법을 추정할 수 없을 때 어떻게 정액법을 사용한다. 자, 이론 문제에서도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체크 한번 하실 거고요. 자, 무형자산의 잔존가치는 없는 것으로 한다. 자, 이 부분도 이론 문제에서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자산에서는 잔존가치가 있었어요. 언제 썼나요? 정액법 할 때 썼고요. 생산량 비례법, 연수합계법 할 때 썼는데 자, 무형자산은 잔존가치 없습니다. 무조건 없는 것으로 할 거고요. 합리적인 상각 방법을 우리가 추정할 수 없을 경우 무조건 정액법으로 할 거고, 진짜 법령이나 뭐 계약서 상에서 20년 초과해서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가능하지만 기본적인 건 20년 초과할 수 없다. 내용연수 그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형자산은요, 직접 상각법이에요. 회계 처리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자, 직접 상각법 우리가 여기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유형자산 같은 경우에는요, 차변에 감가상각비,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 자, 이렇게 분개를 했어요. 근데 무형자산은 직접 상각법이기 때문에 짝꿍이 없습니다. 내가 만약에 소프트웨어를 감가상각할 거다. 그럼 대변에 소프트웨어를 직접 빼줘요. 직접 빼주고요. 자, 차변에는 무형자산 상각비. 자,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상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가상각 누계액 없습니다. 자, 그럼 회계 처리 보도록 할게요. 1월 1일 취득한 소프트웨어의 취득원가 10,000원이고요. 잔존가액 없고요. 내용연수 5년입니다. 정액법으로 감가상각할게요. 자, 5년이고요. 10,000원이고요. 취득원가 잔존가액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2,000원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죠. 자, 무형자산 상각비가 무조건 차변에 나오고요. 대변에는 소프트웨어 구매한 거기 때문에 직접 상각법에 의해서 대변에 소프트웨어가 없어집니다. 자, 얘 자산이거든요. 자산은 차변에 있는 애인데 없애주는 거죠. 대변으로 빼줍니다. 자, 두 번째 7월 1일 취득. 자, 이번에 중간에 취득했네요. 소프트웨어를 취득원가 10,000원, 잔존가액 0원, 내용연수 5년으로 정액법으로 감가상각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와 동일한데, 자, 얘와 동일한데요. 우리가 12분의, 네, 여러분들 이거 문제가 조금 잘못됐네요. 그렇죠? 자, 여기 5년이 아니라 20년입니다. 자, 20년. 자, 그러면 계산을 한번 다시 해야겠네요. 자, 한번 지우고 시작할게요. 자, 지우고. 자, 이 부분이 20년입니다. 자, 그럼 계산을 다시 해야겠습니다. 그쵸? 자, 20년이고요. 7월 1일 날 10,000원짜리. 자, 그러면 얼마가 되나요? 500원. 자, 500원입니다. 그런데 500원은 1년분에 대한 감가상각비이기 때문에 7월 1일 날 했다. 그러면 7월부터 12월까지가 6개월이죠. 그럼 우리 곱하기 12분의 1년에 6개월 계산한 금액 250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변의 무형자산 상각비가 250원, 대변의 소프트웨어 250원 이렇게 분개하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감가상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요. 자, 분개하는 부분 시험 문제 결산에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자, 크게는 유형자산과 무형자산에 대해서 우리가 나눠가지고 살펴봤는데요. 자, 유형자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차변의 감가상각비, 대변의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이제 분개를 했었고 회계 처리를 했었고, 무형자산 같은 경우에는 직접 상각법에 의해서 차변의 무형자산 상각비, 대변의 소프트웨어, 영업권, 그 다음에 특허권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무형자산의 이름이 나온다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유형자산과 무형자산 문제 풀 때요, 꼭 취득일 언젠지 확인하시고 1월 1일부터였으면 상관없겠지만 중간에 취득을 했다, 3월부터 취득을 했다, 4월부터 취득을 했다, 그러면 월할 계산하셔야 되기 때문에 취득일도 정확하게 보셔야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결산 두 번째 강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